온다, 광어.
톡톡 떨어, 톡톡.
오호, 이리 와, 아들.
아, 여기는
오호, 야, 이거 사심이다. 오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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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, 통으로 해, 통으로.
장대 침 있지?
예. 위에 김치, 김치, 김치.
여, 대가리, 대가리. 대가리 잡아.
여거?
응.
아, 그뭐 쏜 것 같아.
응. 그,
김치 있고,
겁나요, 큰 놈 잡으네. 야, 사심이다.
저, 끼다는 거 웅어냐?
이거? 어, 이거 맛있어.
이거, 이게 맛있어.
우와.
뭐야, 이거, 뭐, 뭐, 꽃게기 뭐 걸렸는데, 여기 뭐야, 이거.
어디? 아니야, 아니야, 버려.
반대로 뜯으면 안 돼요. 더 들면 안 돼.
이, 이렇게 아무렇는데 무엇을 안 돼.
다 걸려보지, 그럼 생선. 다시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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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야.
응.
대야. 그 밑에 거.
요거 맛있어요.
요것도.
요거 초장에 찍어 먹어.
어, 나 다 살려줘. 다 왔냐?
아, 저기 조금 남았어. 여기 봐봐.
여기.
가위는 별로 없어요, 가위는.
응, 저 있다, 저거. 아니야.
이거. 아, 왜 지하가 있고 많이 나와, 근데.
이거 찍어봐.
우와.
어, 도움이다, 도움. 뭐?
아, 어저께, 어저께 이게 얼마나 잡고 그랬다고.
이거 두 점 나왔다.
아, 그래요.
<laughs> 버렸어.
이거보다 큰 놈도 버렸어.
자, 그물.
아, 여기
얘 뭐야?
뭐야, 이거?
뭐냐?
이쪽으로 어떤 거.
아, 그렇지.
저리, 저리.
엄청, 엄청 이거.
나, 나, 여기.
얘 세우고 있다, 세우고.
아, 있어봐. 통 어디 있어? 통 갖고 와야지.
야, 아직도, 아직도 멀었잖아.
어? 멀었다.
여기는 없나 봐. 없어, 없어.
아니, 별로 없어. 하도, 통 어디 있어? 그물 담은 통.
그물 담은 통? 저기 있어, 저기, 저기.
음, 저 뭐라, 저 컨테이너, 컨테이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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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.
아빠가 들어가.